자, 우선 곡선 사이의 넓이를 구할 때 왜 이렇게 하는지 우선은 좀 이해를 해야 돼. 자, 한번 보자. 여기서 그림을 그려서 해볼게. 이게 fx라고 해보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해볼게. 그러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는 우리가 이제 정의하면 뭐라고 했어? A에서 b까지 정말 가로의 길이 그치? 거의 0에 가까운 이런 막대들을 쭉 더하는 거라 이제 함수값들. 여기까지 다 이해 갔지? 요거야. 근데 여기 이제 곡선 gx랑 곡선이 이렇게 있다 그래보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fx랑 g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맞아? 그러면 우선 a에서부터 b까지 gx, dx는 뭐가 되냐면 어떻게 돼? 요 부분이죠. 여기 요 색깔 밑에 있는 그치? 요 도형으로 둘러싸인 넓이.
빼면
그래서 빼면 되겠지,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잡아야 되는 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위에 있는 도형에서 아래에 있는 도형을 뺀다라는 식이 우선 중요해. 그게 이렇게 됐을 때도 동일해. 어디에 어떻게 돼도 되냐면 이게 x축이잖아. 그럼 x축 밑에 이렇게 했을 때도 여기가 fx야. 여기가 fx고 여기가 gx라고 해보자. 한번 이렇게 해볼게. 됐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넓이 구해야지. 그럼 여기 이제 값을 이제 마이너스를 쭉 더한다 그래봐. 그래서 요 넓이가 아마가 마이너스 3이라고 해보자. 될까? 그 다음에 빼는 거지. 빼기 이제 이 넓이들은 더 크겠지. 음수로. 이게 마이너스 한 7이라고 해보자. 근데 우리가 뭐 하고 있어? 여기서 이걸 빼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뭐 하는 거니까 빼는 거지. 그럼 값은 얼마가 나와? 어쨌든 우리가 원하는 넓이 값이 나오지. 플러스 값이 나오지. 그래서 저 그래프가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상관없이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보는 눈 높이에서 위에서 아래를 빼면 돼. 그래서 그거만 알면 되겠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결국 이제 이렇게 그래프들이 겹치다 보면 교점이 굉장히 중요해져. 교점과 교점 사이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다 보니까 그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식은 좀 외워줘. 어떤 거냐면 요식이야. 여기. 자, 일반적으로 되니까 요 2차 함수랑 직선을 연립해서 풀면, 이게 연립해서 풀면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랑 베타가.
됐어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뭐 최고차항이 어쨌든 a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x-알파, x-베타 이렇게.
네.
맞아요? 그럼 알파 베타가 어쨌든 교점 x좌표가 되겠지.
네.
그럴 때 요 직선과 이 이차함수로 둘러싼 이 도형의 넓이는 식을 대입해서 일반화해서 공식으로 대입해서 구하면 요 식이 나와. 얼마가 나오냐면 6분의 이렇게 나와. 6분의. 그 다음에 이 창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그대로 써주면 돼. 됐어?
절대값이.
근데 이제 넓이라서 절대값이 쉬운 거야.
네.
0보다 클 때는 안 씌워도 되지. 어쨌든 넓이라서 그런 거야. 음수가 나오면 안 되고.
네.
그 다음에 베타에서 알파를 빼서 세제곱하면 되겠다. 2차 함수 적분하면 3차가 되잖아.
네.
그래서 세제곱하는 거야. 뭐 좀 외워주면 되겠고, 내신에서 요 정도까지 기억을 해주면 좋아요. 우리 외우고 있는 게 뭐냐면 3차 함수랑 이렇게 직선이 만날 때 여기 접선이지.
네.
여기는 교점이라 그랬지. 여기까지 몇 대 몇이라 그랬지?
1대
어?
1대 1대 루트.
1대 루트 3이었어? 3차니까 1대 루트 3이라 그랬나? 기억나?
네.
그거 말고 또 이제 이거 배워야 되는 게 요렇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 여기가 베타고 여기 알파라고 하면, 근데 언제밖에 안 돼? 접하면서 볼 때, 교점일 때. 됐지? 그럼 요 식이랑 동일하니까 12분의 이렇게 되는 거야. 어? 12분의 최고차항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아니라 4제곱이 되겠지. 될까? 3차함수 적분은 4차니까. 됐어? 넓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거까지 그냥 같이 연결해서 해주면 되겠고, 요건 외워놔. 외워놓으면 되겠고. 그러면 얘는 어디까지 연장이 되냐면, 확장이 되냐면, 자, 2차 함수와 2차 함수가 이렇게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도, 자, 어차피 연립을 할 거 아니야. 이렇게 ax의 제곱, 여기는 뭐 a prime x의 제곱 이렇게 돼서 2차식일 거 아니야. 그래서 방정식 놓고서 이렇게 연립하면 얘도 결국 2차 방정식이지. 그쵸? 뭐만 바뀌는 거야? 요 최고차항의 계수만 a에서 a prime 뺀 값이겠지. 절대값이 온 거.
네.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됐어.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보면 연습해보자.
여기 보면 이제 요 부분으로 둘러싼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죠? 여기 이차함수랑 얘랑 연립해야지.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2는 2 이렇게 연립하면 되겠네. 이항하면 인수분해 바로 되나?
네,
그지? 교점이 여기인데 교점이 나와 있으니까 2와 마이너스 2네.
마이너스
여러분 넓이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돼? 물론 여기다 식에다 대입하면 돼. 대입해서 구하면 같은 값이 나와. 여기서는 뭐라고 쓰면 돼? Y는 2가 위에 있는 직선이니까 2에서, 그치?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x제곱 마이너스 2를 빼야지. 위에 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를 뺀 거, 그치? 그리고 이제 범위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이렇게 실제는 이렇게. 계산한 거랑 같나 볼까 한번. 간단한 거니까 마이너스 2고 어떻게 되냐? 4 마이너스 x제곱이 되나?
네.
그러면 자, 정적분하면 4x 마이너스 2분의 x 아니지 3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2인데 이거 대입할 때 어떻게 하라 했으니? 저렇게 숫자일 경우는 2 넣고 다 계산하지 말고, 그쵸? 4배 이거 집어넣어서 이거 빼라 그랬지. 바로 이거 집어넣은 걸로 얼마야?
네.
4가 되나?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네.
네.
4가 될 거고, 3분의 이건 2 세제곱 한 데서 마이너스 2 세제곱 한 걸 빼.
16.
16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거 4, 4, 16이니까 얼마야? 36 48인가?
3분의
그래서 16 빼면
3분의 30.
3분 32? 자, 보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해보자. 공식에 넣어보면 어떻게 돼? 6분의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였어? 1? 1은 쓰나 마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세제곱. 됐지? 얼마? 6분의 4의 세제곱은
6, 네. 64.
64. 약분 되지?
네.
3분의 30 이렇게 나오네.
30.
그 다음 32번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런 거 할 때 써먹으면 좋지. 이거 뭐냐, y는 x제곱이야 상관이 없고. 지금 요 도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지 이거? 재밌는 문제네.
응? 우선은 여기 1,1 이게 교점이니까 이렇게 쪼갤 수 있겠네. 그치?
네.
네.
응? 지금 이거 거듭제곱근 우리가 접근하는 건 못하잖아.
네.
어? 그건 아닐 거고. 그치? 그럼 우선은 요거는 뭐 y는 x에서 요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Y는 x제곱이니까 이렇게 y는 x 이게 어떻게 돼? 정사각형 반쪽에서 요거 빼면 되지.
네.
그치? 응? 요 넓이 이렇게 구해도 되고, 요거 기억하고 있으면 좀 편한데, 어느 기억, 이거 기억하면 좋다 그랬잖아. X, Y 봐봐. 우리 이 y는 x제곱의 그래프 할 때 요 넓이 얼마가 된다 그랬어? 이거 요 넓이 적분하면 어떻게 돼? 3분의 1 x 세제곱 0에서 1까지니까 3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요 넓이 3분의 1이야 그냥. 그치? 그걸 이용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요만큼이 얼마니까? 요만큼은 2분의 1이지.
네.
요만큼이 3분의 1이야. 요 나뭇잎의 아래쪽은 2분의 1, 3분의 1 빼면 되겠네.
네.
이렇게 구해도 된다고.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물론 해도 돼. 근데 그 알잖아. 다 식으면 적분이 얼마나 피곤한 건지 알잖아. 그래서 얼마야? 6분의
1,
1,
1 여기 이제 알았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구하지 이거? Y는 세제곱근 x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걸 잠깐 저렇게 생각해도 된다고. 이걸 x축, y축 바꿔서 생각해도 돼. 어차피 상관없잖아. 대칭 이동하면 뭐해? 어때? 상관없잖아. 값을 구하는 건데. 그런 게 가능하다고. 그래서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 세제곱하면 y 세제곱은 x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물론 x는 y 세제곱 이렇게 되지만 이걸 잠깐 y는 x 세제곱이라고 놓고 풀면 안 되냐 이거지. 선생님 얘기는. 원리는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y는 x 세제곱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나갈 거고, 이제 요번에는 이 넓이가 얼마쯤 된다고? 응?
4,
4분의 1이겠지.
네.
이거 적분하면 4분의 1 x, 그치? 4제곱일 거고 0에서 1이잖아. 맞아?
네.
그럼 역시 2분의 1에서 4분의 1 빼면 되지. 그럼 요 윗부분의 넓이도 2분의 1에서 4분의 1 뺀 거겠네.
얼마? 2분의 1, 아, 4분의 1인가?
4분의 1
그럼 4분의 1, 6분의 1 두 개 더하면 되겠지. 그리고 원래 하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이렇게도 구해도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구해도 되고, 자, 이거 그때 상황에 따라 맞추면 되지. 근데 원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Y축에 대해서 이제 적분해 하는 거지?
네.
그러면 식이, 어쨌든 이쪽 방향에 플러스 방향을 있잖아. 0에서 1까지. 0에서 1까지. 자, 이거는 x는 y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니까 x, d, y에 대한 식이니까. 그치?
네.
Y에 대한 식, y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Dy 이렇게. 그래서 그것도 하고 아주 복잡하게 나오진 않아. 걱정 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들 풀면 돼. 대부분 다 풀릴 텐데. 아, 속도 있구나.